딱이다. 존나 키고 왔다. 와, 어떻게 이겨? 못 이겨, 이거.
천천히 해봐.
못 이겨, 못 이겨, 야. 이거 봐.
<laughs> 개빠꾸로 키고 오셨어.
이거 어떻게 이겨?
해봐. 체력 똑같아.
아, 못 이겨.
어,
못 이겨, 이거 봐.
와,
아,
열심히 사시네, 진짜.
아, 에바야. 이거 영상 좀 찍어주라.
찍고 있긴 해.
여보세요?
이 새끼 안 밀려요. 그리고 왜 복구 안 해주는 건데.
누구요? 메이님 말로는 일단.
알아.